내가 더 줄게.
아니, 아니.
꽤 오래 여사친으로 알고 지낸 그녀. 이름은 선하나. 우연히 하나가 여기서 알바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얼른 지원해서 같이 일하게 된 건 좋았는데 관계에 진전은 없다.
왜? 무슨 일 있어?
어, 아니야.
그래?
항상 이런 식이다. 막상 하나랑 말을 할 기회가 오면 긴장이 돼서 잘 말을 못하겠다. 진짜 바보같이. 어떻게 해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거지? 너무 어렵다. 자주 얼굴 보면 정이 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응.
저거 좀 들어줄래?
어, 물론이지. 이거 어디다 두면 돼?
아, 저기다가 쌓아두면 될 거야.
이게 아까 그거보다 더 가벼운 것 같은데. 아, 아깐 괜찮다더니. 뭐지? 그래도 기분은 좋네.
Where you been? Running from things that you know. Just trying to find where to live. But it's not bringing you home.
이렇게 같이 일하면서 계속 볼 수만 있다면 나는 아마 매일 행복하겠지?
As if hope was a pill or a bottle or a phone that could hold me and heal all my sorrow, but still nothing upholds
하지만 결국 이대로 살 수는 없는 법이다. 언제나 그렇듯 문제는 예고 없이 터진다.
<clears throat> 아, 네, 점장님.
me and frees my.
그냥 말씀드린 대로 결정하려고요. 네, 이번 주까지만요.
뭐야 이게?
그동안 감사했어요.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지? 하나가 알바를 그만둘 줄이야. 생각지도 못했다. 큰일이야. 놓치면 안 되는데. 놓치면, 이 기회를 놓치면. 하나야! 아, 목소리가 너무 크게 나왔잖아. 아, 바보같이.
왜?
그, 저기,
뭔데?
내, 내일,
내일?
내, 내일 너,
나?
내일 너 뭐하냐? 나랑 영화 보러 갈래?
내가 왜?
어, 뭐라고?
내가 왜 내일 너랑 영화를 봐야 하는데?
아, 싫으면 보지 말든가. 아, 망했다. 덜컥 화를 내버렸네. 쟤는 왜 말을 저렇게 해서.
아직 싫다고는 안 했는데?
어?
아직 거절 안 했다고.
어, 그러면 그, 내일 열한 시에 용산에서.
아니,
아, 거절 아니라면.
너 말하는 거 보고 결정하려고.
무슨 말?
아까도 물어봤잖아. 왜 나랑 보고 싶은데?
어, 그게... 큰일 났다. 뭐라고 대답해야 하지? 아, 아 영화가 아주 아주 재밌대요. 좋은 영화라나 봐.
음, 그래. 영화 제목이 뭔데?
헤어질 결심.
그거 재작년에 나온 건데?
아, 맞다, 맞다. 서, 서, 서울의 봄.
나 그거 봤는데. 너도 그때 봤다고 했잖아.
아, 그, 그치. 그, 그 재밌었어. 어.
그리고 서울의 봄은 이미 극장에서도 다 내려갔어.
망했다. 다 끝났어.
그렇지.
이제 다 틀렸어. 나를 바보 멍청이로 볼 거야.
야,
어?
너 나랑 영화 보고 싶은 거 맞아?
그렇다니까.
응. 그래?
내, 내가 거짓말하는 거 같아?
응.
야, 그...
나 먼저 퇴근할게. 점장님 일곱 시에 온대.
어, 어. 아, 쪽팔려. 괜히 영화 보자고 해서 밥이나 먹자고 할걸.
야, 이순!
어? 어. 왜?
내일 열한 시에 보자.
어?
나 간다.
약속을 잡긴 했는데 이게 맞는 걸까? 영화 이야기는 뒷전이고 휘둘리는 느낌이다. 하나는 왜 나랑 만나는 거지? 설마 나를 좋아하는 건 아닐 테고. <laughs> 아니야, 그럴 리가. 그럼 심심해서 그랬나? 아니면 뭐지? 돈이라도 필요한가? 다단계? 아니면 종교 권유? 대체 뭐지? 아, 모르겠어.
야, 이순!
어, 어, 왔어.
나왔어.
헐. 야, 너,
왜?
아니, 그, 너, 그, 아, 아니. 오늘은 좀 어제랑 그 전이랑 많이 다른 것 같아서.
어떻게 다른데?
글쎄, 어떻게 달라졌지?
됐어, 나 갈래.
야, 하나야.
왜?
아니, 그냥 가면 어떡해.
몰라, 갈 거야.
어, 자, 잠깐만.
나 너 만나려고 엄청 기대했는데 이렇게 그냥 가면 어떡해. 아, 어떡하지? 일단 잘 모르겠을 때는 솔직하게 말해버리자. 네가 왜 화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내가 너 달라졌다고 한 건 다른 게 아니라 그냥 네가 오늘 평소보다 훨씬 더 예쁘고 막 그 아이돌처럼 입은 것 같아서 그래서 그랬던 거야. 다른 뜻이 있는 게 아니라 엄청 신경 쓰고 나온 건가? 원래도 이렇게 그냥 막 예쁘게 입고 다니는 건가? 그래서 그렇게 말한 거라고. 아, 미안, 미안, 미안. 나도 모르게 그만.
내가 입은 게 뭐가 어때서? 왜? 너 때문에 그런 거 같냐?
아, 아니.
난 원래 이래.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 하나. 에휴, 내가 그렇지 뭐. 틀렸나 봐.
뭐해?
어?
안 따라오고 뭐하냐고. 시간 늦겠다.
하나야, 같이 가.